그 의원실 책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책 욕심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책을 좋아한다는 게 소문이 나서 신간이 오기도 하고 또 제가 사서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늘어놓고 보는 걸 좋아해서 어느 날 보니까 있어야 할 자리에 책들이 없더라고요. 앞으로 메시지 써야 될 것도 많은데 그래서 머릿속에 있는 대로 책장 정리를 이렇게 다시 쫙 하고 있는 중. 지금 어떻게 컨셉을 잡고 있냐, 이 중간을 기점으로 이쪽은 인권 파트고요.
네. 네.
이, 이쪽은 인간이 보이는 파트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정치 경제 파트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쪽부터 보시면 여기 불평등 섹션입니다. 불평등 섹션에서 제가 좋아하는 책들, 자주 보는 책들을 이제 모아놨고, 그리고 정치와 경제는 하나니까 어떤 아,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거니까 이제 여기서 정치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약간 제, 제 머릿속에서는 역사가 먼저기 때문에 역사 세션을 위쪽으로 올리고, 그리고 개념 세션을 약간 사상 세션을 아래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쫙 하려고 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쪽은 이제 개별 의제들 중에서 제가 이제 집중하는 것들인데, 이제 탈시설 정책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쭉 탈시설 관련된 정책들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관련된 단행본들, 아, 여기 보면 <laughs> 있고요. 이렇게 쭉 탈시설에서 조금씩 앞으로 나갑니다. 이제 장애와 신체와 다양한 장애 유형들을 거쳐서 장애와 질병이 겹치는 데까지 있고요. 이건 특수교육, 그리고 이제 조금씩 의료와 사회로 나갑니다. 코로나를 빼놓을 수 없겠죠. 코로나와 어떤 어떤 신체의 문제가 지나가고 나서 이제 약간의 개별적인 이슈들이 있고 나서 우린 자연스럽게 이제 차별금지법으로 <laughs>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섹션은 다 여성이에요. <laughs> 여기서 여기까지 아직 되게 책이 좀 많이 남아있는데, 이것도 또 깨알같이 그 스펙트럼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성폭력, 이렇게 오면 임신 중단이고, 이제 미래로 가야 되니까 여기부터는 기후위기입니다. <laughs> 이렇게 머릿속을 정리하는 것처럼 이제 책이 어디 있는지, 그때그때 보고 싶은 게 어디 있는지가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거여서 그렇게 아주 오랜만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저 너무 궁금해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선거를 치르고 있는데 이제 이십이 일이니까 이제 여기쯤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설까지가 있고, 설에서 이 주 지나면 후보 등록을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선거 기간이 개시돼가지고 이 주, 그리고 이 주가 끝나면 이제 대망의 대선. 그래서 저희는 마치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노란 거북이처럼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정혜영입니다. 여러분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 인사를 이제 어떤 마음으로 하냐면 어쨌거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하는 거는 복을 주는 거니까 약간 진짜 복을 준다는 마음으로 말을 하면 뭔가 할 수 있어요. 되게 괜찮아요. 그래, 그런 의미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